네, 안녕하세요. 한큐누수 조반장입니다. 자, 오늘은 생 초보분들을 위한 배관 실무 특강이고요. 배관 현장에서 자주 쓰이는 용어에 대해서 좀 알아보려고 합니다. 자, 이거는 초보분들을 위한 강의라는 점 먼저 말씀을 드리고요. 자, 메꾸라가 뭔지 이런 말 생소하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바로 초보겠죠. 메꾸라 많이 들어보신 분들은 굳이 강의 볼 필요가 없겠죠. 자, 메꾸라가 뭐예요? 미꾸라지인가요? 미꾸라지 아니고 요렇게 생긴 거를 메꾸라라고 합니다. 자, 현장에서 아주 자주 쓰이는 그런 부속이죠. 자, 그거 한번 천천히 한번 볼게요. 자, 우리가 어떤 일을 하려면 그리고 잘 하려면 그쪽 현장에서 쓰이는 용어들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됩니다. 현장에서 이제 실무를 하면서 가장 조금 답답한 부분은 이런 용어들 쓰시는 분들이에요. 내가 이제 배관 가게를 가거나 아니면 철물점 가가지고 사장님 그거 있어요? 그거 있잖아요. 그거 막는 거 그거. 이렇게 하면 너무 없어 보이죠. 이거 이쪽 분야 일 하시는 분들이라고 하면 자꾸 이렇게, 이쪽 분야뿐만 아니죠. 이거 저거 그거, 이건 혼자만 아는 용어죠. 굉장히 사람을 답답하게 하는 그런 용어예요. 이런 말들을 쓰시는 분들은 둘 중에 한 명은 자리를 <laughs> 떠나게 되겠죠. 만약에 직장 상사분이 이런 말을 자주 쓴다고 하면 힘들죠. 자, 같이 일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현장에 나가서 협업을 한다든지, 아니면 배관 가게에서 이렇게 자재를 산다든지, 아니면 누군가에게 정보를 전달한다든지, 이럴 때 이제 용어 정리가 굉장히 중요한데, 그 이유는 이제 다른 쪽으로 해석이 되면 안 되기 때문이죠. 왜냐면 시간이 원래 오래 걸리고, 특히나 결정적인 부분에서 실수를 하게 되면 그 실수를 만회하느라고 굉장한 시간하고 복구하는 비용이 들어가는데, 다 이런 사소한 작은 거에서부터 이제 출발을 하게 되는 거겠죠. 그렇기 때문에 현장에서 이제 처음 일하시거나 이제 입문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이런 용어 정리에 대한 부분들 신경을 쓰시고 공부를 좀 많이 하셔야 됩니다. 자, 요게 근데 이제 잘 아시겠지만 건축 용어들은 일본 말들이 굉장히 좀 많습니다. 자, 일본 말을 내가 굳이 쓰지 않더라도 상대방이 하는 말은 알아들을 수는 있어야 되겠죠. 내가 적극적으로 일본 말을 그렇게 많이 쓰고 싶지 않다라고 하면 안 쓰시면 되는 거고, 하지만 상대방이 하는 말은 알아듣는 게 그게 좋겠죠.
자, 여기 메꾸라라고 하는 거요. 마금이라고도 하고 마개라고도 합니다. 자, 메꾸라라는 뜻은 임시마개 혹은 마개라는 뜻이에요. 자, 이 임시마개로는 이렇게 플라스틱, 요거는 지금 샤워, 욕조에 있는 샤워 수전 자리죠. 여기 온수 그리고 직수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물을 잠그고 배관을 막고 이렇게 작업해야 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지금도 이렇게 실리콘 시공하신 것 같은데, 현장에서 이제 일을 하다 보면은 이렇게 막음을 해야 될 때가 있어요. 요 플라스틱 같은 경우에는 임시마개로 많이 쓰입니다. 임시마개. 잠깐 작업하는 동안 막아놓고 나중에 이제 수전을 붙이면 되겠죠. 자, 근데 이제 막지 않고 작업하면 무슨 일이 발생하느냐? 이 배관 쪽에 이물질이 들어간다든지, 이렇게 되면은 이제 물이 안 나오거나 아니면 수압이 약해진다든지 이렇게 되는 경우들이 있어요. 꼭 이렇게 메꾸라를 하고, 즉 임시마개를 하고 작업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요거 가볍게 듣지 마시고 실제로 물 막혀서 제가 이제 공사한 경우들도 종종 있거든요. 이렇게 이쪽에 이제 살짝 철거를 해야 될 때가 있어요. 이럴 때 막지 않고 철거하다가 배관 안쪽으로 이렇게 이물질이 들어가게 되면 진짜 큰 공사 해야 됩니다. 배관 이렇게 일부분을 교체하거나 아니면은 배관 전체를 교체하는 경우도 있어요. 최악의 상황에는. 그렇기 때문에 요것들 메꾸라 작업 오늘 이제 배웠으니까 확실하게 메꾸라 작업하고 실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제 메꾸라에 구멍이 있어요. 구멍, 요렇게 구멍이 있죠. 요 구멍에 대해서 이제 궁금하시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 구멍은 메꾸라를 이렇게 오래 쓰고 많이 쓰다 보면은 저희들이 이걸 몽키를 가지고 이렇게 조이는데 미끄러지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미끄러지는 경우들. 조금만 더 조이면 이제 지금 이제 조금 더 조여서 물이 좀 안 새게 하고 싶은데 여기 조금만 더 돌아가면 좋을 것 같은데 안 돌아가는 경우들이 있어요. 자꾸 몽키가 미끄러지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이럴 때 이렇게 구멍에 끼워서 드라이버나 송곳을 끼워서 살짝 이렇게 돌려주면 물이 멈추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초보분들은 요거를 이렇게 드라이버로 이렇게 끼워서 돌리기보다는 다시 그냥 빼서 무리하게 이렇게 돌리지 마시고 다시 빼서 테프론을 차라리 더 감아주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보이시면 테프론 처리가 돼 있죠. 이쪽에 테프론을 감는 거예요.
하나 더 말씀드릴게요. 이렇게 고무 패킹이 있는 제품들이 있습니다. 요거 왼쪽 거랑 오른쪽 게 차이점이 있죠. 왼쪽 거는 이렇게 고무 패킹이 돼 있어요. 이런 거는 손으로 돌려서 이 고무 패킹이 누수되는 걸 이제 방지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요거는 테프론 처리가 필요 없습니다. 반면에 이쪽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고무 패킹이 없죠. 그렇기 때문에 얘는 테프론 처리를 반드시 해야지 물이 안 새겠죠. 근데 이제 가끔씩 이렇게 그 패킹이 있는데도 물이 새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패킹이 이렇게 역할을 제대로 못 해준다든지 아니면 너무 많이 써서 마모가 됐다든지 이럴 때는 당황하지 마시고 그냥 이쪽 부분에다가 테프론 조금만 감아주시면 돼요. 패킹이 있으니까 보통 15바퀴에서 20바퀴 정도 이제 감으라고 하는데 패킹이 있으니까 그렇게 많이 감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한 10바퀴 정도 감아도 충분히 물 잡을 수 있고요. 만약에 누수가 계속된다라고 하면 조금 더 감아주면 되겠죠. 자, 그리고 무리하게 이렇게 메꾸라를 무리하게 돌리지 마시고, 만약에 메꾸라를 했는데도 물이 샌다라고 하면은 내가 만약에 15바퀴를 감았다 그러면 한 20바퀴나 25바퀴 정도 더 두껍게 감아서 처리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냥 빼고 다시 테프론으로 두께를 조절하시라는 말씀이에요. 왜냐면은 이 메꾸라를 무리하게 이렇게 돌리다 보면은 요 안에 있는 배관 상태를 우리가 알 수가 없어요. 만약에 오래된 배관이라고 하면 무리하게 돌리다 보면 배관이 꺾이는 경우들이 있어요. 동배관이 꽈배기가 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자, 한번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은데 볼게요. 이건 좀 누수 사고랑 관련된 일이니까 제 블로그 가서 한번 좀 보겠습니다. 여기서 검색을 없네요. 셀프로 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동배관 많이 이렇게 좀 상하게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꽈배기 된 게 어디 있을 텐데. 네, 시간 관계상 그냥 나 여기 제 거 한번 찾아보시는 게 좋겠네요. 조금 더 길어질 것 같아서. 아무튼 중요한 거는 배관을 너무 무리하게 돌리지 마세요. 이 배관 찌그러지거나 아니면 배관이 파손되면 이것도 큰 공사를 해야 됩니다. 실제로 강샘철물 우리 교육생 분들 중에서도 동배관이 꺾여서 혹은 파손이 돼서 좀 난감한 상황이 발생하는 경우들도 많이 있죠. 우리 샤워 수전 하러 갔는데 좀 불안하다 싶으면은 다시 조심해서 좀 작업해야 됩니다. 누수사고에 관련해서는 제가 또 따로 카테고리를 만들어서 더 깊게 한번 이야기를 하고요. 오늘은 배관 자재에 대한 부분이니까 자, 두 번째 캡 플러그 이어서 진행하겠습니다. 자, 얘랑 얘랑 차이점은 얘는 플라스틱이죠. 임시로 이렇게 물을 막는 데 사용을 하고요. 작업 중에 사용을 보통 하고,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영구적으로 막는 데 사용을 합니다. 자, 캡이라고 하는 건 이제 모자 모양이죠. 이렇게 요거 암나사로 되어 있는 모자 모양이에요. 자, 그리고 플러그라고 하는 거는 똑같은 막음철인데 이렇게 순나사로 되어 있습니다. 자, 캡은 모자고요. 자, 순나사로 되어 있는 부분들을 우리가 막아야 되는 경우들이 가끔 있어요. 이럴 때 이렇게 캡 부분을 쓰면 되는 거고, 이 부속을 쓰면 되는 겁니다. 위에 있는 부속. 얘도 사이즈가 다 있죠. 사이즈가 다 있으니까 사이즈에 맞게끔 보통 쓰면 되는데, 우리는 보통 이제 수도 배관을 많이 하니까 15mm 캡을 가끔씩 쓰죠. 누가 이제 심부름을 시켰어요. 예를 들면 이거 캡 좀 사라, 메꾸라 좀 사와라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냥 보통 대충 이야기합니다. 주문하는, 그러니까 오더를 내리시는 분이 명확하게 이야기를 해줘야 되는데, 야, 신주 메꾸라 좀 사와라, 혹은 신주 메꾸라 좀 사주세요, 이렇게, 그리고 15A짜리를 사주세요, 이렇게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메꾸라 좀 사와 이런 식으로 얘기해놓고 요걸 사가면 혹은 요걸 사가면 본인이 원했던 건 이거예요. 예를 들면 나는 캡을 원했던 거야. 그러면은 명확하게 전달을 해줘야 돼요. 자, 15A 캡을 사와라. 뭐 상대방이 못 알아들을 것 같으면 사진을 찍어주든지 아니면 이렇게 암나사로 돼 있는 거를 사와라 라고 이야기를 해줘야 돼요. 안 그러면은 이게 자재가 없으면 뭐 10분, 20분, 30분 왔다 갔다 해야 되는데, 뭐 멀리 떨어져 있다 그러면 가는데 30분, 오는데 30분 엄청난 손실이죠. 그렇기 때문에 전달하시는 분이 잘 전달해야 되고, 그럼 전달 받는 사람은 어때야 되겠어요? 요거 맞습니까? 라고 다시 한번 확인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소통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이런 부분이 이제 현장에서 이제 주의해야 될 부분이고요.
자, 실무에서 우리는 언제 쓸 수 있느냐? 가끔씩 그 온수를 안 쓰시는 분들이 계세요. 냉수만으로 이렇게 뭔가를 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예를 들면 식당인데 냉수만 쓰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아니면은 나는 온수 필요 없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수전을 설치를 해줬는데 온수가 안 나오게끔 임시로 막는 것이 아니고 영구적으로 막아줘야 되겠죠. 이럴 때는 이렇게 15A라고 돼 있는 얘를 쓰면 됩니다. 자, 얘는 이름이 뭘까요? 잠깐 퀴즈 한번. 이 부속의 이름은 뭘까요? 바로 요겁니다. 플러그. 캡이 아니죠. 플러그죠. 플러그. 요거 메꾸라 플러그를 달라고 하셔야 되는 거예요. 플러그를 달라고. 왜? 요게 지금 15A 암놈으로 돼 있죠. 우리 보통 이 고압호스인데 고압호스는 15A 암놈으로 돼 있어요. 그러니까 암놈을 막으려면 뭐가 있어야 되겠어요? 이렇게 순놈이 있어야 되겠죠. 그럴 때는 순놈은 캡이 아니고 플러그를 달라고 해야 되는 거예요. 그 실무에서는 우리 형님들은 플러그라고 보통 하지 않고 뿌라그라고 많이 하죠. 뿌라그라고. 자, 현장에서 뿌라그 좀 가온나 라고 했는데 뭐 이상한 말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가끔씩 그런 분들도 계세요. 우리 저 연배가 좀 높으시거나 이런 분들은 자기가 아는 용어 막 쓰죠. 그렇다고 해서 내가 못 알아들으면 안 되겠죠. 자, 그리고 요거는 이제 황금색으로 된 거는 신주고요. 얘는 이제 스탠입니다. 스탠. 스탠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사이즈별로 다 나오고, 그리고 마찬가지로 캡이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플러그가 있습니다. 왼쪽에 보시는 게 암나사로 된 캡, 그리고 오른쪽에 보시는 게 신주. 자, 이렇게 정리하고요. 그 다음에 주의해야 될 게 있습니다. 자, 우리가 이 스텐처럼 이 색깔인데요. 철부속이 있어요. 철부속. 그 철부속은 가급적 좀 사용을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일단은 철부속 같은 경우에는 지금 당장은 문제 없어요. 물을 막는 거니까 문제 없죠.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 이제 녹물이 발생을 합니다. 아니면 철은 부식이 되죠. 부식이 되다 보면은 거기서 이제 이런 데서 이제 전부식, 구멍이 나요. 그렇게 되면 이런 데는 이제 누수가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철부속이 싸겠죠. 아무래도. 하지만 우리 같이 일하시는 분들은 철부속을 쓰시기보다는 될 수 있으면 신주나 스텐 부속으로 처리를 하는 게 좋습니다. 자, 그 다음 세 번째. 요거 그러면은 요거는 이제 수도부속, 온수나 냉수, 수도부속에 쓰는 자재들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그거 말고 우리 PVC 부속도 있습니다. PVC를 막아야 되는 때가 있어요. 예를 들면 요거 화장실 같은데요.
화장실 이제 그 유가 작업을 한다든지 아니면 양변기 작업을 했어요. 그리고 나서 임시적으로 이제 막아야 될 때가 있어요. 이럴 때는 이렇게 이거는 엔드 캡이라고도 하고요. 임시마개 혹은 관말캡, 관말, 배관에 마지막에 쓰인다고 해서 관말이라고도 하고 아니면 파이프 캡이라고도 합니다. 자, 요거는 이제 현장 상황에 따라서 사이즈별로 뭐 우리 양변기 배관이면 한 100mm 정도, 100mm 이 파이프 캡을 달라고 하면 되는 거고, 임시마개. 자, 우리 욕조 배수구는 사이즈가 이제 다르죠. 100mm가 아니고 그거보다 이제 작은 배관을 씁니다. 자, 그래서 배관에 맞게끔 예를 들면 뭐 75라든지 50이라든지 배관에 맞게끔 요거를 달라고 하시면 돼요. 이렇게 파이수가 써있죠. 125파이라고. 자, 125파이라고도 표현을 하고 혹은 125A라고도 표현을 합니다. 똑같은 거예요. 똑같은 거고, 요것도 이제 헷갈리시는 분들이 있어요. 또 파이랑 뭐 A랑 똑같냐라고 하시는데 뭐 똑같이 통용해서 쓰는 부분입니다. 자, 요걸 막고 사용하면 되죠. 없을 때는 현장에서는 주로 뭐 마대를 막는다든지, 왜냐하면 이물질이나 이런 것들이 들어가면 안 되니까요. 인테리어 공사하고 나서 이물질이 들어가서 배관이 막혀서 또 뚫어야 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럴 때 그렇게 되면 이제 결국엔 비용이 더 들어가는 거니까 우리 작업하시는 우리 사장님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이런 거 한두 개 갖고 다니면 아주 편하죠. 근데 얘는 지금 뭐 이렇게 손잡이가 없고 얘는 이렇게 뚜껑에 손잡이가 있죠. 이건 똑같은 제품인데 손잡이가 있는 거를 쓰는 게 아무래도 조금 더 편하겠죠. 요거는 뭐 기능상의 차이는 없습니다. 한번 알아두시면 되고. 자, 그 다음 우리 에어컨 캡, 우리가 에어컨 작업을 보통 하지 않는데 우리가 이거는 에어컨 형님들이 작업을 많이 하시죠. 에어컨 형님들이 작업을 하시는데 저희도 이제 가끔씩 쓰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우리 언제 쓰느냐, 욕조 그 배수구가 이탈되거나 누수가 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럴 때 이제 점검을 하거나 아니면 수리를 해야 되는데, 이럴 때 욕조를 뚫고 수리를 한 다음에 욕조를 막아줘야 되겠죠. 이럴 때 이런 거 쓰시면은 아주 유용합니다. 자, 이런 것들도 알아주시면 우리 집 수리할 때 굉장히 좀 유용하게 쓰이겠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다양한 그 배관 막음 장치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자, 다시 한번 현장에서 용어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나만 못 알아듣고 그러면 안 되겠죠. 뭐 이거, 그거, 그거 주세요. 이렇게 하면 느낌이 너무 없어요. 정말. 그런 분들하고는 같이 일하기가 힘들죠. 주변 사람들도 힘들어지고.
자, 그렇게 하지 마시고 용어를 정확하게 알고, 너무 쉽잖아요. 그 배관 가게 가가지고 15A 캡 하나 주세요. 신주로 된 거. 이렇게 하면은 쉬운데 막 설명을 많이 해야 되고 바쁜데 그러면은 이제 싫어하겠죠. 아무래도. 자, 그리고 아니면 바가지를 쓸 확률도 많이 있고요. 아, 저분 초보인가 보다. 아, 이렇게 하니까 항상 이런 거 염두를 해가면서 작업하시면은 도움이 될 거예요. 꼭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복습 퀴즈 나갈게요. 잠깐. 배관을 막을 때 쓰는 용어는 미꾸라지다. 미꾸라지 아니죠. 메꾸라죠. 자, 그 다음에 메꾸라를 쓸 때는 철부속을 쓰면 좋다. 아니죠. 철부속보다는 스텐이나 신줄을 쓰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 다음 PVC는 메꾸라가 없다. 아니죠. 여기 마개가 있다고 했어요. 이렇게 관말캡, 엔드캡. 자, 이렇게 손잡이가 있는 것도 있고요. 그 다음 욕조 타공들 할 때는 난 못하겠다. 난 이 일 못해. 이렇게 하지 마시고 요거 이용해서 욕조 작업하시면 좋죠. 자, 이렇게 해서 현장에서 쓰는 자주 쓰이는 용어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고요. 자, 다음 편에서는 레주샤랑 부싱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요거는 이제 배관을 줄이거나 늘릴 때 사용하는 부속인데, 이 부속이 부싱을 잘 모르시는 분들도 많고 안 쓰시는 분들도 많아요. 굉장히 좀 유용한 건데 레주샤는 아시는 분들도 많이 있는데, 자, 요거를 한번 차이점을 하고 그리고 활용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한큐누수 조반장이었습니다.